참고로 저희 원래 공지드렸던 이민구 배우와 손정욱 배우가 같이 무대 인사하기로 했었는데 한 분이 감기와 갑작스러운 스케줄로 네, 참석하지 못하게 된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러면 감독님과 배우분들이 입장해서 무대 인사 시작하겠습니다. 입장해주세요.
안녕하세요. 네, 안녕하세요. 영화 연출한 조영명입니다. 만나서 반갑습니다. 이렇게 저희 영화 보시면서 그 시절에 좀 다녀오셨나요?
네.
<laughs> 아유, 감사합니다. <laughs> 저희 영화 보셨듯이 진짜 따뜻하고 정말 순수하고 무해한 영화잖아요. 이렇게 순수하고 따뜻함이 필요한 분들께 이렇게 집에 돌아가시면서 연락 한 번씩만 아, 영화 너무 좋더라 해주시면 저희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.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영화에서 진우 역을 맡은 진영입니다. 안녕하세요. 어, 감사합니다. 여러분 재밌게 보셨어요?
네.
뭔가 좀 막 가슴 한켠이 아리고 막 그러지 않으세요?
네.
그쵸? 아닌가요?
맞아요.
<laughs> 아, 네. 저도 이 영화 보면서 뭔가 어, 뭐 옛날 생각도 나고 약간 이렇게 눈물 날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았거든요. 그런 의미로도 충분한 뭔가 그런 영화라고 생각이 들어서 저는 이 영화를 정말 사랑합니다. 여러분들께서도 많은 사랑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혹시 재밌게 보셨으면 꼭 좀 좋은 평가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그 시절 우리가 좋아했던 소녀에서 한병주 연기한 이승준입니다. 와, 여러분 진짜 이, 이 시간대에 사실 이렇게 객석이 채워지기가 쉽지 않은 시간대인데 이렇게 적극적으로 발걸음해서 저희 영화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아직도 눈물을 멈추지 못하고 계신 분들이 많이 계시는 것 같은데 <laughs> 그 정도로 재밌다는 거죠. 어, 진짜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이게 제 데뷔작입니다. 제 데뷔작이자 민주 누나 데뷔작이자 감독님의 입봉작이자 다현 누나의 배우로서의 데뷔작이죠.
음.
은퇴작이 되지 않을 수 있게 여러분 입소문 아낌없이 마르고 닳도록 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영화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아! <laughs> 네, 윤지수 역할의 김민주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앞서 말씀, 말씀드렸듯이 저희가 데뷔작인데요. 어, 정말 저희 다 모두 열심히 준비했습니다. 여러분께서 그 시절을 시간여행하고 오셨다면 정말 감사드리고 마음 따뜻하게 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또 네이버나 또 어플들의 저희 댓글 평점 좋게 남겨주시면 저희 하나하나 다 보고 있으니까요. 정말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저희 감사 인사로 사인 포스터하고 네, 저희 영화 포스트잇과 계속 파란 볼펜을 찍었던 그 실제 파란 볼펜을 저희가 만든 거 갖고 왔거든요. 직접 자리에 가서 드릴 테니까.